갑니다. 1, 2, 3, 4. 띠리 띠리리 띠리 띠리 띠 띠리리리리 띠리 띠 띠 좋아요. 딴다리란 다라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라라라 따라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렇죠. 좀 타야 됩니다. 좀 더. 그 눈빛이 너무 좋아. 그렇지. 지금 그래 들어와야 돼요. 어제는 이건 없고, 울었지만 오늘 이건 없고, 당신 때문에 내일은 없고, 행복할 거야. 그렇죠. 요런 느낌을 타셔야 됩니다. 이건 없죠. 얼굴도 이건 없잖아요. 없고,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빰바라바빠빠빠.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그렇죠. 사랑밖엔 난 몰라. 좋습니다. 좋았어요. 쭉 넘어갑니다. 빠라바바 빠바바라바라 레미파시 시도시 실파미. 보기만 다르고 뒤에 똑같아요. 라 실라시 라시 따넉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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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따라라라 따라. 똑같습니다. 무심히 버려진 날 위해. 조금 더 타야 됩니다. 더 타세요. 더 타야 됩니다. 울어주던 단 한 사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이날을 언제나 기다려왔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치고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하다 헤어지면 다시 잔잔자차차차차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자, 다시. 자, 여기서 지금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다시 체크하세요. 52번 마디에 E7에서 저거 땅따라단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중간에 fill-in 들어가는 부분, 그죠? 어디죠? 안아주세요. 저기입니까? 49번 마디 안아주세요. 저기 E7에서 한번 통, 통 때려주시고, 그죠? Down up 쿵 들어오는 거 그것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짠짠짠짠짠짠 mute 들어오는 것도 똑같고, 그죠? 그 다음에 36번, 아, 35번, 35번에서 down up 쿵 들어가는 거 똑같고, 36번에서 mute 들어가고.